안녕하세요, 나빌레라입니다. 트윈베리. 어, 그때 그냥 글씨 보여줬죠. 맞죠? 트, 딘, 드딘, 버리, 버니, 드딘 버니. 누군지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. 근데 그렇게 스카이, 어, 아니 스카이 말고 서울대는 글씨를 못 써도 갈 수 있나 봐. 오호호호호호. 트윈베리 곰돌이에서 온 건가 보다. 아유, 가자. 한번 해보자. 응? 붙어있구나. 미안해. <laughs> 붙어있는 줄 모르고 막 떼어내려 그랬어. 아이, 그냥 다 합식인 줄 알고. 아이, 야, 아이, 미안하다 그랬잖아. 그래서 떨어져 버리냐. 그래, 오해할 수도 있지. 넌 붙은 거 맞지? 근데 곤돌에서 이렇게 군생을 파, 파, 팔았, 팔았겠지? 붙었잖아. 그죠? 두 개씩 있는 거를 샀나? 두 개씩 있는 거, 어? 아이, 아, 나 무슨, 나 뭐 있나 봐. 이렇게 각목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나 봐. 이거는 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밑에가 건강치가 못했네. 됐어. 그래서 공중뿌리를 그래가 많이 났구나. 근데 베리 종류가 물을, 물을 많이 줘야 돼요, 베리는. 근데 얘도 공중뿌리가, <clears throat> 공중뿌리가 많이 났네. 왜? 뿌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. 다 각목이 되었습니다. 나의 능력입니다. 나의 능력. 아니, 근데 다 뜯어버리고. 응, 호딱 벗겨야지. 새로 시작하자. 늙지 말자, 우리.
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음. 힘 받아야지. 음. 들어갈 수 있겠니? 자, 한 손에 한번 모아봅시다. 아, 대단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은 슬픈 예감이 듭니다. 대단한 영상을. 아, 저 미, 그 멕시칸 스노볼도 합식 한번 해야 되는데. 어우, 씨. 겁나 이쁜데. 겁나 이쁘구만. 얘 자리 하나 남겨놓고, 그러면. 오케이. 너 좀 빠져있어 봐봐. 오케이. 좋아. 오케이. 바람이 부는 건 똑같은데 자리를 옮기니까 일단 제 입으로 코로 안 들어가니까 그거로 만족합니다. 아이고, 또 이 방향이 바뀌니까 이게 때리네 또 거치대를. 음. 아이고, 아, 나 정말 씨. 자리를 바꿔야겠어. 거치대 걸리적거렸어. 일단 쿵쿵쿵 한번 하고. 어!
왜?
이거 저기 도엔도 거죠. 본드 없나?
온도.
어떻게 다 했는데. 일단 이렇게 냅두자. 근데 다음 주에 와서, 아니 내일 와서 본드로 붙이자. 아우씨. <laughs> 여러분 무슨 상황인지 보셨죠?
애들 실컷 집이라고 넣어놨는데 빼는 건 아니잖아, 그죠? 내일 본드 제가, 제가 이런 경험이 많거든요. 저번에도 내가 다리 하나 부러뜨려 먹은 적이 있거든요. 붙이면 돼요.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넘어지죠? 얘는 건들면 안 됩니다. 혹시 건들더라도 넘어지지 않게. 아이씨, 진짜 어떡해. 다리가 톡 부러질 수가 있냐? 하루에 한 건씩 꼭 일이 생기는구나. 좀 앉자. 아이, 트윈베리가 날 당황시켰습니다. 어머, 안 돼, 안 돼. 넘어지면 안 돼. 야, 이거 새 거란 말이야. 아, 개시를 그냥 제가 너무 힘이 셌던 걸까요? 어, 너는.